주신 말씀을 통해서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설교의 황제라는 별명이 있는 찰스 스펄전 목사님이 계셨습니다. 어, 그분이 목회를 잘 감당하고 미국과 영국을 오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고 목회를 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끼쳤던 분입니다. 어, 이분이 사십 세 이후에 관절염, 그 관절염의 또 일종인 통풍으로 몹시 고단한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지금이야 약물이 좋고 진통제가 있기 때문에 견딜 수 있는데 그 시대는 그렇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모든 통증들을 그냥 견뎌야 했습니다. 어느 날 통증이 너무 심해가지고 움직이지 못하고 있는데 믿음이 좋은 성도 한 분이 찾아왔습니다. 목사님이 아프다고 하는 소식을 듣고 병문안을 온 거예요. 스펄전 목사님은 자신의 아픔에 대해서 사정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프고 힘들고 이런저런 넋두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성도가 목사님에게 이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목사님, 지금 이 아픈 순간에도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으십니까? 성도가 목사님한테 물어본 거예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네, 감사하려고 무척 애를 씁니다. 아프기 때문에 이 병이 나으면 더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픔이 사라지면 그때 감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해주었어요. 그러자 목사님, 지금 아픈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감사해 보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분명 목사님의 아픔을 치료해 주실 거예요. 이렇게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목사님한테 성도가 이야기한 거예요. 목사님에게 그렇게 했으니 얼마나 황당했을까요? 그런데 목사님은 그 성도의 말을 듣고 큰 감동을 받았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범사에 감사하지 못하는 자신, 그 자신을 발견하고 회개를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미련한 자를 사랑하셔서 성도로부터 권면을 듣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설교만 할 줄 알았지 저 자신의 변화되지 못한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올진대 통풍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고백을 했어요. 저는 말씀 설교를 잘하는 설교의 황제다, 이것도 참 존경스럽지만 이 모습이 더 존경스러운 것 같습니다. 성도의 권면을 듣고 자신을 발견해 나가는 모습. 목회자가 권위가 있어야지 성도한테 이런 말을 들어서 되겠느냐? 여러분, 목회자들의 권위가 이렇게 해서 세워지는 건 아니잖아요. 스펄전 목사님은 전심으로 감사하게 되었습니다.
이후에 이런 감사 기도문을 남겼다고 그래요. 촛불을 두고 감사하면 전기불을 주시고, 전기불을 두고 감사하면 달빛을 주시고, 달빛을 두고 감사하면 태양빛을 주시고, 태양빛을 두고 감사하면 촛불도 전기불도 달빛도 태양빛도 필요 없는 영원한 천국을 주십니다. 두고 감사하면 영원히 빛나는 천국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안 되는 것들 때문에 불평할 것이 아니라 앞으로 이루어 주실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면서 전심으로 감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시편 백삼십팔 편 말씀은 다윗의 시입니다. 다윗이 이웃 나라들과 전쟁을 할 때에 절대적으로 불리한 상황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때 다윗은 생각지도 못하게 하나님의 도우심을 통해서 승리하게 되죠. 그래서 그 승리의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고 하나님이 주권자 되심을 감사하면서 찬양하는 감사 찬양시가 오늘 주신 말씀입니다. 우리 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리다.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합니다. 찬송하나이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다윗은요, 하나님의 절대적 보호하심과 도우심이 아니었다면 자신은 절대 승리하지 못했을 거라는 것을 고백하는 거예요. 그래서 온 마음을 전심을 다해서 하나님께 감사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의 보호하심 때문에 여기까지 왔습니다. 벌써 한 해의 반이 지났죠. 생각을 해보면 내가 노력해서 여기까지 완 것 같고 지금까지 살고 있는 것 같지만요, 잠시 한번 돌아보고 생각해 보십시오. 나 혼자 힘으로 살았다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게 될 겁니다. 우리도 맥추 감사주일을 맞이하면서 우리를 여기까지 도우시고 인도하신 에벤에셀의 하나님께 전심으로 감사하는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찬양할까요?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네. 한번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맥주 감사주일 말씀을 준비하고 한 주간을 보내면서 또 우리 이길석 안수 집사님의 형님 장례를 이렇게 치러 나가면서 이 찬양이 계속해서 생각이 났습니다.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 없구나. 은혜가 있기 때문에 세상 평안과 위로는 우리에게 없지만 그래도 버티고 견딜 수가 있구나. 여러분, 그래요. 은혜가 아니면 우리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다윗처럼 전심으로 주님께 감사하나이다, 이와 같은 고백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주신 말씀을 통해서요, 다윗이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뭘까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가장 첫 번째는 응답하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다윗은 감사하고 있습니다. 삼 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내가 간구하는 날에, 내가 기도하는 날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했다고요? 응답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에게 힘을 주어서 나를 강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다윗이 하나님께 간구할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응답하셨습니다. 그리함을 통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다윗을 도우셨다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어요. 그래서 전심으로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자신이 승리할 수 있었던 힘의 원천이 뭐냐? 바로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자신이 승리할 수 있었던 힘의 원천이요, 하나님께서 응답하셨기 때문에 내가 승리할 수 있게 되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여러분, 우리도 다윗처럼 하나님께 간구하면 하나님은 응답해 주십니다. 힘을 주시고 역전시켜 주시고 승리하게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삶을 살아가야 돼요. 천팔백칠십사 년부터 삼 년 동안 미국 역사상 가장 극심한 가뭄이 있었습니다. 또 엎친 데 겹, 덮친 격으로 셀 수 없는 메뚜기 떼가 농작물들을 남김없이 해치워버렸습니다. 미국은 경제공황에 빠지게 되었죠. 그때 천팔백칠십칠 년 사월 이십칠일 가뭄이 시작된 지 삼 년이 지난 뒤에 미네소타주에 있는 주지사였던 필스버리가 절망에 빠져 있는 주민들에게 한 가지 제안을 합니다. 우리가 이날 사월 이십칠일은 감사하며 기도하는 날로 정해보자 선포를 했어요. 그리고 그날이 다가왔을 때에 많은 주민들이 메마른 들판에 나아가서 엎드려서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간절하게 기도했어요. 그렇게 기도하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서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메뚜기 떼들이 갑자기 힘을 못 쓰더니 날지 못하다가 그냥 죽어버리는 거예요. 과학자들도 기적이라고 합니다. 설명할 수 없다는 거예요. 바로 기도 응답을 하나님께서 하신 거예요. 그리고 이후에 비도 내렸다고 합니다. 여러분, 감사 기도는 이와 같이 놀라운 응답이 있음을 믿으시고 여러분도 먼저 감사하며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다윗은 말씀을 들을 수 있음에 감사했습니다. 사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볼게요. 여호와여, 세상의 모든 왕들이 주께 감사할 것은 그들이 주의 입의 말씀을 들음이오며. 주의 입의 말씀을 들을 수 있음에 감사한다는 거예요. 여기서 들음이오며라는 것은 원어로 보면 말씀대로 성취된다는 것을 뜻합니다. 다윗은 언약의 말씀대로 성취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하고 있어요. 젊은 다윗이 사울왕의 시기와 질투에 도망을 가야 했습니다. 광야로 도망쳐서 살았어요. 그 광야에서 모진 어려움과 고통을 당했죠. 그런데요, 그 고통의 시간이 끝난 뒤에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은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다윗이 그 광야 생활에서 버틸 수 있었던 것이 뭘까요? 다윗이 버틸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기 때문에 버틸 수가 있었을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말씀이 있기 때문에 버틸 수 있고 견딜 수가 있고 포기하지 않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난과 역경의 상황에 놓일 때가 우리는 많아요. 믿음을 포기하고 싶고 그냥 세상 사람들처럼 대충대충 살고 싶어요. 그러나 말씀을 듣고 우리는 힘을 얻습니다. 말씀을 들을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여러분, 이 맥추 감사주일을 맞이하여 하나님 앞에 나와서 말씀을 듣는다는 것 얼마나 큰 기쁨이요 감사의 제목입니까?
여러분, 말씀을 듣고 말씀을 알고 그 말씀이 믿어지는 것이 큰 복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요, 말씀을 들어야 해요. 말씀을 들으면 그 말씀이 나를 살게 하는 거예요. 어떤 목사님의 이야기예요. 어느 주일에 이제 설교를 마치고 나서 목양실에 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성도님 한 분이 얼굴이 심각한 얼굴을 가지고 목양실로 찾아왔어요. 목사님, 저는 기억력이 너무 안 좋아요. 신앙생활을 삼십 년 동안 했고 설교를 삼천 번 넘게 들었는데 기억나는 말씀이 없어요. 저 어떻게 하면 좋아요? 여러분, 이 성도님의 마음이 여러분 마음 아니세요? 여러분도 수많은 설교를 듣지만 기억나는 설교 있으면 말해보세요 하면 여러분 말하실 수 있으세요? 이 성도님이 그와 같은 고민을 하고 있는 것, 저와 여러분의 고민이 아닐까요? 그때 목사님께서 그 성도님에게 지혜롭게 말을 해주었습니다. 성도님, 저는 결혼한 지 삼십 년이 지났습니다. 계산을 해보면 하루 세 끼씩 삼십 년이니까 무려 삼만 번의 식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동안 먹은 식사가 생각나는 게 없습니다. 기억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그 밥을 먹고 영양 공급을 받아서 지금까지 살고 있습니다. 밥을 먹고 내가 무엇을 먹었는지 기억하지 못하지만 그 밥이 내게 영양분이 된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살게 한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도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요. 하지만 기억하지 못합니다. 우리는 컴퓨터가 아니에요. 다 기억하지 못해요. 잊어버릴 수 있어요. 하지만 잊어버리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왜냐하면 그 말씀이 우리를 살게 하기 때문에. 말씀을 다 기억하지 못하지만 그 말씀이 나를 살게 하는구나, 이것을 알고 말씀을 듣고 감사함으로 여러분의 몸과 마음이 강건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다윗이 감사할 수 있었던 이유는요, 살게 하시고 막아주시고 구원하셨기 때문에 감사를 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그 누구도 도와줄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고립된 상태였고 포기할 수밖에 없는 순간에도 하나님은 살게 하셨고 막아주셨고 구원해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다윗에게만 그러셨을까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하나님께서는 살아나게 하셨고 막아주시고 구원해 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윗과 동일하게 전심을 다해서 주님 앞에 감사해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감사를 온전히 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감사해야 하는 것을 알면서도 감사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감사를 아는 성도가 돼야지 입을 싹, 주둥이를 싹 닦아버리는 성도가 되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주님께 전심으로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 말씀을 듣게 하시고 살아나게 하시고 막아주시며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께 전심으로 감사할 줄 아는 거룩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